교육자이자 독립운동가 남강 이승훈 선생 제89주기 추도식이 5월 9일 서울시 광진구 어린이대공원 선생 동상 앞에서 열렸습니다.
이어서 학교법인 오산학원 9주기 남강 이승훈 선생님 추도식을 시작.
남강문화재단이 주최한 이날 행사는 유가족, 오산 중고등학교 교사 및 학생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헌화, 추도기도, 추도사,
많은 분들이 주인공을 바꾼 공연에 동참하셔서
정치활동을 하지 않겠다는 요건으로 들어와서 세운 학교밖에 없었어요.
남강 일화 소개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국민의 정신적인 지주이기도 했던 남강 선생께서는 겨레 한 사람 한 사람이 힘을 길러야 한다고 외치시며 우리가 살아갈 길은 교육을 통해 힘을 길러나가는 것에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남강 이승훈 선생은 1907년 평양에서 도산 안창호 선생의 연설을 듣고 감명을 받아 그의 오산학교를 세워 인재 양성에 힘썼고 1919년에는 민족대표로 3.1운동을 전개하는 등 한평생 독립운동과 민족의 교육을 위해 헌신 봉사했습니다.
내 유해는 땅에 묻지 말고 생리 표본을 만들어 학생들을 위해 쓰게 하라. 일제가 남강 선생님의 뼈까지도 두려워한 나머지 못하게 했어요. 그 일제의 식민 권력이라는 건 대단한 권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돌아가신 남강 선생님이 끼칠 그 우리 민족에게 끼칠 그 영향을 두려워했던 거죠.